Hi.
Hi. 뭐해?
뭐해?
나 V앱 해. 너 몰랐어?
비앱 중? 몰랐는데?
진짜? 맞아. 내가 오늘 한다고 너 나오려고 했잖아.
아하.
그래서 말해주려고.
Oh, nice timing.
나와도 돼?
어, 얼굴 좀 봐.
<laughs>
<laughs>
괜찮아. 어떻게 필터 껴봐, 필터. 이거.
그래?
응. 필터 껴봐, 필터.
아, 필터 내가 끼라고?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응. 민니가 전화 왔어요. 민니가 V앱 하는지 몰랐대요. 아니야, 아니, 이거 있다?
아, 잠깐만.
이거 토끼 같은 거 있어.
토끼?
민니가 진짜 지금 무방비 상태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 어머, 토끼가 어디야?
어, 그거 괜찮네.
이거 있어. 잠깐만, 토끼 찾아볼게.
어, 그거 괜찮네.
아,
<laughs> 이거 내려봐. 방석이야?
뭐라고?
그거 뭐야? 이거 내려봐, 이거. 너 턱 가렸어. 보여줘?
응.
보여?
안녕. 아, 없는 게 낫겠다.
안녕. 아니야.
아, 이게 나?
벗어봐, 그럼. 자꾸 벗어봐. <laughs> 보여줘? 괜찮아?
지금 비야 필터 꼈어?
어.
아니면 아, 꼈어?
꼈어, 꼈어.
아, 그래, 괜찮아.
응, 괜찮아? 안녕.
안녕, 네버랜드.
보고 싶대.
뭐해요, 다들?
어, 보고 싶대.
나도 보고 싶어. 태국 방금 비 왔어요.
진짜? 한국에 이제 곧 장마야.
어, 그러네.
응.
너 어딘데?
작업실, 그 작업실 만들어주신 거 들었어?
아니. 아, 들었나?
그래서 오늘,
봐봐, 봐봐. 어디야, 몇 층?
나도 오늘 처음 와봤어. 4층에. 근데 잠깐만.
4층에?
어, 4층에 거기 있잖아. 그 옷 있던 방. 근데 진짜 대박이야.
야, 엄청 큰 방 아니야?
맞아. 그래서 이거 어!
따로? 네 거야?
아니, 근데 이거 나 혼자 쓰는 거 아니지? 나 이거 들고 싶은데.
아, 그러니까 쓰고 싶은 사람은 쓰는 거야?
그런 거 같아. 그냥 만들어주셨는데 나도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우와, 나 네 건 줄 알았어. 나 놀러 가려고 해, 진짜.
놀러 와.
피아노도 있네.
나랑 수아랑 쓸걸?
아, 그 옛날 피아노네.
응.
나 졸려.
어, 미안해. 어, 미안해.
<laughs>
하트 해봐.
아?
하트 이거 여기다 해봐.
됐어?
잘했어. 응. 언제 와? 빨리 보고 싶어.
글쎄. <laughs> 야, 어제 엠카 봤어.
소연이?
어, 너 MC고 세연이가 나왔잖아. 보기 좋더라.
맞아. 응, 빨리.
<laughs> 아니, 네버랜드. 네버랜드 들려요?
네. 보여줘?
어, 아, 보여줘도 돼. 어제 제가, 미연이한테 전화했는데, 태국에 밤 12시였는데, 한국은 새벽 2시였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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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미연이가 자고 있었더라고.
나 어제,
제가 몰랐거든요. 아니, 당연히 미연이가 깨 있는 줄 알았지. 맨날 늦게 자는데.
맞아. 나 어제 진짜 너무 피곤한 거야, 들어와가지고.
어,
그래서 진짜 어제 나 머리도 안 감고 그냥 잤어. 원래는 잠깐 자고 일어나려 했는데.
어.
그래서 나 그때부터 깼어. 너 전화 왔을 때.
헐, 미안.
그래서 나 일어나서 밥 먹었어. 새벽에.
새벽에?
응.
Oh my gosh. 오늘은?
오늘?
어.
오늘 뭐?
오늘 뭐 있었어? 메이크업하고 오겠네.
맞아.
뭐야?
<laughs>
아,
뭐 왜? 집에 있어?
아니, 방금 너무 심심해서 엄마랑 드라이브 하러 갔어.
응. 어디 갔어?
그냥, 방콕 투어.
방콕 투어? 좋겠다. 나도 가고 싶다.
근데 어디 못 내려가, 그냥 차 안에만.
차에서만?
어.
맞아.
근데 진짜 차가 너무 없어서 진짜로 너무 좋긴 했어.
요즘 차 없어?
드라이브 하기.
이따가 숙소, 나 떡볶이.
뭐 먹고 있어? 아, 싫어.
맛있어!
맛있지. 나 딱 말고.
이따가 나 숙소 들어갔을 때 다시 전화해. 밤에.
알았어. 나 어제? 아니, 엊그제 슈아랑 전화했어.
진짜?
그리고 그 전에 우기랑도 전화했어.
나 슈아랑 통화한 지 좀 오래됐다.
슈아 집에 있어서 강아지 보고 싶대.
응?
알았어, 이따가 전화해.
네버버한테 인사해.
네버랜드 너무 보고 싶어요. 다들 잘 지내시죠?
나
아프지 말고, 밥도 잘 챙겨 먹고, 우리 곧 만나요.
알았어요. 빠이빠이.
바이.
밥 먹어? 거기 밥 먹을 시간 아닌가?
아직이야. 지금 4시밖에 안 돼.
알았어. 연락해. 아니, 내가 카톡 할게.
응. 바이바이.
언니 갔어. 보고 싶다. 진짜. 난 진짜 이제 너무, 너무나 오래 기다렸어. 난 진짜 더 이상 못 참겠어.
你吃了，所以这是你的巧克力，但是你吃了
你为什么给我？不不不不！
我的沙发，但是现在有你的巧克力，所以你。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여러분.